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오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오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또 그가 기치를 세우시고 먼 나라들을 불러 땅끝에서부터 자기에게로 오게 하실 것이라. 보라, 그들이 빨리 달려올 것이로되 그 중에 곤핍하여 넘어지는 자도 없을 것이며 조는 자나 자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들의 허리띠는 풀리지 아니하며 그들의 들매끈은 끊어지지 아니하며 그들의 화살은 날카롭고 모든 활은 당겨졌으며 그들의 말굽은 부싯돌 같고 병거바퀴는 회오리바람 같을 것이며 그들의 부르짖음은 암사자 같을 것이요 그들의 소리지음은 어린 사자들과 같을 것이라. 그들이 부르짖으며 먹이를 움켜 가져가 버려도 건질 자가 없으리로다. 그날에 그들이 바다 물결 소리같이 백성을 향하여 부르짖으리니 사람이 그 땅을 바라보면 흑암과 고난이 있고 빛은 구름에 가려서 어두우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오일 국무총리실 산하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 사업추진위원회는 코로나 상황에서 한국전쟁 당시 유엔 참전용사 마스크 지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 수호를 위해 참전한 유엔군 용사들에게 마스크를 보내 그들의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고자 하는 것이죠. 이런 추진 계획을 보고받은 정세균 총리는 해외 참전용사의 희생 덕분에 현재 대한민국과 우리 국민이 있습니다. 우수한 국력을 바탕으로 코로나십구 방역 모범국이 될 수 있었던 것도 이분들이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지켜준 덕분입니다. 라고 말하며 이분들 역시 우리 국민과 다를 바가 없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마스크를 받은 그들은 서한과 영상을 통해 마스크는 단순한 방역 물품이 아닌 젊은 시절 낯선 나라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청춘을 바쳤던 나 자신에 대한 자부심이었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칠십 년 전 대한민국의 위기 상황에서 스물두 개 나라의 젊은이들이 이곳으로 왔는데요. 그리고 상당수의 젊은이들은 이곳에 목숨을 잃었는데요. 그들을 여기까지 오게 한 힘, 그게 무엇이었을까? 한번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인데요. 함께 읽습니다. 또 그가 기치를 세우시고 먼 나라들을 불러 땅끝에서부터 자기에게로 오게 하실 것이라. 보라, 그들이 빨리 달려올 것이로되 그 중에 곤핍하여 넘어지는 자도 없을 것이며 조는 자나 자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들의 허리띠는 풀리지 아니하며 그들의 들매끈은 끊어지지 아니하며 죄를 범한 예루살렘 유다의 백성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먼 곳에 이방 군대를 부르십니다.
그들은 즉시 예루살렘을 향해 진격하며 피곤한 기색도 없이 공격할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에 바벨론 군대의 침공은 제국의 팽창 정책의 일환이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저들을 통해 유다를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바벨론의 침공만 보면 위기를 만난 유다 땅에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다면 상황과 상관없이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이것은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삶의 문제들, 그 원인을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것으로만 판단한다면 여러분, 그 문제는 결코 해결되지 않을 거예요. 해결할 수 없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실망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나 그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다면, 믿음의 눈으로 그 사건을 볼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통하여 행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요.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아무리 큰 문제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때에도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이 그 말씀인데요. 그들의 화살은 날카롭고 모든 활은 당겨졌으며 그들의 말굽은 부싯돌 같고 병거 바퀴는 회오리 바람 같을 것이며 그들의 부르짖음은 암사자 같을 것이요 그들의 소리지름은 어린 사자들과 같을 것이라. 그들이 부르짖으며 먹이를 움켜 가져가 버려도 건질 자가 없으리로다. 그들의 화살은 날카롭습니다. 말굽은 불을 튀기며 앞으로 뛰쳐나가고 전차는 바람을 가릅니다. 그들의 함성은 먹이를 앞에 둔 암사자 같고 먹이를 움켜 쥐었을 땐 누구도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다 백성들이 소망을 갖는 일은 불가능하지요. 절망적이고 스스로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삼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래서 그날에 그들의 그들이 바다 물결 소리같이 백성을 향하여 부르짖으리니 사람이 그 땅을 바라보면 흑암과 고난이 있고 빛은 어두움에 가려서 어두우니라. 이런 상황에서 백성들이 할 수 있는 일이란 한숨과 한탄뿐입니다. 그러니까 이때에도 우리가 그 상황을 통하여 볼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 믿음의 눈이 없다면 우리는 눈앞의 상황만 보면서 결국 좌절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에 일어난 한국전쟁 상황을 한번 놓고 보세요. 아, 대동강 전선이 무너지고 그리고 낙동강 전선이 무너지고 어, 낙동강이죠. 낙동강 전선이 무너지고 이제 부산을 향해서 진격하는 상황에서 여러분 이제 끝난 거 아닙니까? 다 끝난 것 아닌가요? 이렇게 그냥 패전하고 마는 것 아닌가요?
제주도로 도망쳐야 하고 일본으로 넘어가야 되는 것 아닌가요? 그럼 이제 이 땅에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는 없어지는 거죠. 이런 상황이에요. 그 상황에서 어떻게 소망을 가질 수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가 상상치 못하는 새로운 어, 역사가 펼쳐지죠. 그들을 누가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그 내부에서 수없이 많은 결정들을 내렸어야 할 텐데요. 그 결정들을 통하여 인천 상륙작전이 감행이 되고요. 전세는 역전되게 되잖아요. 자, 어떤 경우에도 소망을 놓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 있다면 그것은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이 믿음의 눈이 오늘도 여러분과 열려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내 삶을 돌아보게 하사 부끄러움을 알게 하소서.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을 놓치지 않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사 함께 하시고 내 삶을 돌아보아 부끄러움을 알게 하옵소서. 나의 믿음 없음을 밝히 보게 하시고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을 놓치지 않도록 오늘 하루도 축복하소서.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눈앞의 현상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지 않는 믿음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